로마서 십이 장부터는 십일 장까지는 이제 교리적인 복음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또 복음을 십 장에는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르고 이런 말씀이 있고, 또 십이 장부터는 실제적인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음을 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사 장은 연약한 자들, 우리가 이제 사람 예수 믿지만 우리 주변에 뭐 믿음이 있는 사람도 있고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먹는 것과 날. 구약에는 이제 절기, 삼 대 절기가 있잖아요. 이런 절기들, 또 안, 안식일도 그렇고 이런 모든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해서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그런 날들을 어떤 사람은 여전히 삼 대 절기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나름대로 어떤 날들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또 먹는 거에 대해서 고린도전서에도 나오지만 우상에게 제물 드린 것에 대해서 얘기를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제물에 대해서 먹냐 마냐 이걸 이제 많이 믿음이 연약한 자, 또 어떤 구약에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부정한 음식이, 동물이 있잖아요. 뭐 굽이 갈라졌지만 새김질하지 않는 것은 부정하고, 또 둘 다 하지 않는 것은 부정하다. 또 이제 물고기 같은 경우는 비늘이 없는 것, 비늘인가요? 이거 없는 것은 부정하다. 이렇게 이제 하는데, 이제 예수를 믿어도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아, 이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또 아, 이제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에, 오늘 말씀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아, 예수 믿는 사람이 모든 것의 중심에, 우리가 어떤 사람은 나를 중요하고 어떤 사람은 아, 그거 쓸모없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제 크리스마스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크리스마스는 그러니까 할 필요 없다. 또 사람 아, 그래도 크리스마스는 지켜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그 지키냐 안 지키냐는 믿음, 그들의 믿음대로 하지만 안 지킨다고 해서 뭐 구원 못 받고 지킨다고 해서 구원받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얘기하는 것을 존중해줘라 이런 의미인데, 왜 존중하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뭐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는 사는 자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자기 때문에 거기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면 그냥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여라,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음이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는 거기에 대해서 본인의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지만 그렇게 행동하고, 또 믿음이 강한 자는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어떻게 생활해야 될 것을 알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서로가 비판하지 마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옷을 이제 입고 다니는 것, 옷을 막 그 와서 모자 쓰고 또 이렇게 막 하면 막 되게 하나님 앞에 오면서 이렇게 함부로 하고 제대로 하지 않고 온다라고 해서 그, 그 다른 성도나 또 목회자들이 뭐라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한 것이 몰라서, 그러니까 교회를 들어왔는데 교회에 대한 그 교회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그게 어떻게 보면 중요하겠지만 구원과는 크게 관련이 없기 때문에 그들을 포용해서 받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저도 조금 원리 원칙을 조금 따지고 또 교회 유교적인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 오면 그래도 조금 갖추어 입어서 단정하게 와야 되지 않나, 이것이 많이 박혀 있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 보니까 <clears throat> 미국이나 이런 그 유튜브 그 찬양하는 거 보면 완전히 나시, 나시처럼 입고 <laughs> 찬양 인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양말도 안 신고 그래 찬양 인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미국의 그런 사람들을 보면 되게 자유분방하면서 어떤 틀에 매이지 않는 그런 걸 보면서 아, 제가 너무 어떤 유교적인 어떤 틀에 매여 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초창기, 지금은 조금 덜하지만 초창기에는 그런 그 애들이나 양말 신고 하면 그 신고 와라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했었을 뿐만 아니라 집사, 집사 정도의 집사가 어떤 기준이 저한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집사는 <laughs> 교회 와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게 항상 생각하니까 집사의 기준을 제 목회자로서 집사의 기준이 아 이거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아직 멀었다, 이런 것들을 많이 판단하고 했었는데 그것이 도리어 성도들을 많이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다는 것을 제가 조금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서에 보면 우상 먹는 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거기에서 말씀하는 게 뭐냐면 양심에 대한 말씀을 해요. 여러분, 양심은 내 것이잖아요. 그렇죠? 양심이라는 건 내 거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양심은 여러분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다른 사람, 연약한 사람이 연약한 사람이 나를 보고 내가 믿음이 있음, 그러니까 믿음이 충만해서 믿음이 좋아서 뭐 우상한테 제물 드린 것도 뭐 다 하나님의 주신 것이니까 먹어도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믿음이 있는 사람은 모든 만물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면서 그렇게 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런 음식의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도 말씀하지만 술 먹는 것과 담배 피는 거에 대해서 목회자도 술 먹고 담배 피우는 사람이 <laughs> 많아요. 우, 그 외국에는 뭐 맥주 마시고 이런 건 하잖아요. 근데 외국의 사람들은 그 미국이나 이런 그 미국이나 또 그 이스라엘이나 이런 데는 포도주가 그 음료처럼 됐기 때문에 먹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데, 근데 우리나라의 실정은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 성경에 많은 목사님들 신학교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토론하고 했었는데, 술을 또 담배를 피워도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시는 신학생들이 많았어요. 저희 청년 때. 왜냐하면 뭐 성경에도 안 나와 있고 뭐 디모데에게 디모데에게 어 사도 바울이 포도주도 네 건강을 위해서 먹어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것을 이제 비유로 들면서 한단 말이에요.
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한, 말씀하는 건 뭐냐면 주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님의, 주님을 위해서, 너는 그렇게 믿음이 있지만 연약한 자가 네가 믿음이 있어서 행하는 것을 보면, 만약에 어, 내가 이제 술을 아 먹어도 돼 하고 이제 연약한 사람 앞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 앞에서 막 먹고 그러면 연약한 사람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실족하게 된대요. 넘어지게 된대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네 양심에 꺼리낌이 없다 할지라도 너는 믿음이 장성해서 어, 꺼리낌이 없다 할지라도 연약한 자에게 꺼리낌, 양심의 꺼리낌을 줄 수 있는 것이면 하지 않는 게 맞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육신, 그러니까 육식, 고기에 대해서 고린도서에 얘기하면서 나는 이 사람의 양심에 꺼리끼게 할 그런 그 고기를 먹는 것이 꺼리끼게 한다면 나는 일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내 양심은 내 것이 아니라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자, 이 말씀은 뭐냐 하면 모든 것의 초점을 연약한 자에게 맞춰서 해라, 신앙생활 해라, 이런 의미인 것이에요. 여러분, 장성한 자는 단단한 음식을 먹지만 장성한 자에게 단단한 음식, 딱딱한 음식을 주면 잘 씹어 먹습니다. 잘 소화시켜요. 그러나 연약한 자, 어린 사람은, 젖만 먹고 이런 사람은 단단한 음식을 주면 먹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연약한 자를 너희가 그냥 받아라. 그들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연약한 자들이 참 많았잖아요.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도 연약한 자잖아요. 자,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비판한 적이 없어요.
그렇죠? 그냥 뭐라 합니까? 사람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돌을 가지고 와서 어, 말이 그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죽이려고 했을 때 예수님이 그들을 다 보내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래서 며칠 전에 저는 이제 설교를 나름대로 이제 기도하면서 준비해서 전했는데 사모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말씀하신 거예요. 성도들이 제가 전하는 게 맞는 얘기지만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워하는 설교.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저는 뭐 신학생도 있고 또, 또 신앙생활 오래 하고 했기 때문에 어떤 기준으로 이제 제 나름대로 기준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을 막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게 너무 강했다는 그 마음이 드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가 그 주일이나 이런 설교할 때 좀 뭐 부담이 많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죠? 아이, 막 같이 힘냅시다 이거보다는 조금 부담이 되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들면서, 아, 저도 아, 그 어떤 기준에 대한 틀들을 내려놓고 가장 연약한 사람에 맞춰서 설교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저는 그 신앙인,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기준들이 저도 은연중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사모를 통해서 얘기하는 것을 듣고 나서 아, 곰곰이 생각하면서 아, 내가 나는 아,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땐 성도들의 각자의 입장 중에 가장 연약한 사람에게 네가 맞춰서 설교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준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참 쉬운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목사님들은 거의 막 끌어올려서, 목사님들은 잘 못해도 성도를 막 끌어올려서 막 잘하는 그런 것을 좀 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내려놓기 참 쉽지 않거든요.
이렇게 이십여 년 동안 있으면서 하나님이 제게 이런 말씀했다는 것은 제가 아직까지 고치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말씀해 주면서 나의 기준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성도, 그런 성도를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로하고 권면하고 그들이 힘이 날 수 있도록 설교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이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 연약한 자들을 그냥 포용하고 포용하고 해야 되는데 그것들을 참 알지 못했다 이 생각이 들면서 오늘 말씀에 항상 저는 주를 위해서 산다고 하지만 사람들을 대할 때 연약한 자들을 받는 그 훈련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어떤 사람은 날 때 어떤 것을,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중요하지 않은 것을 주, 아 이게 최고야 라고 하는 그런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들조차도 어, 받아들일 수 있는 어, 그런 귀한 마음을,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